요즘 유튜버로 살기가 점점 더 힘들어졌어요. 왜냐면 가로로도 찍어야 되고 그리고 세로로도 찍어야 되고 하, 딜레마가 많습니다. 왜냐면 세로로 찍은 영상은 가로로 쓰기 힘들고요. 가로로 찍은 영상도 세로로 편집하면은 힘들어서 카메라를 두 대 놓고 하거나 아니면 가로로 조금 이렇게, 이렇게 넓게 당겨가지고 찍어야 되는데 하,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수편기는 실버리드의 LK-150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타공판 붙어있는 책상 문의 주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알려드리는데 이거는 레어로우 제품입니다. 이 시스템 선반이고요. 타공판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거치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선반도 얹어서 거치할 수 있고 이 종류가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이거 연희동의 티티에이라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소품샵 있거든요. 거기서 산 거고 너무 귀엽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 영감을 받아서 제가 만든 <laughs> 대왕 뜨개 클립인데 아이코드 떠가지고 이 철사 구분해서 만들었고요. 장식용이고 그 자투리실 도안집에 들어가는 작품입니다. 네. 자, 먼저 스와치를 떠줄 거고요. 사실 실을 여러 개 쓰는 거라 스와치가 크게 뭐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냥 대략적으로 몇 코 나오는지 한번 세봐야 될 것 같아서.
요거는 이제 밑실을 거는 작업이고요. 수편기가 좀 불편한 게 바로 코를 잡으면은 조금 귀찮아가지고 막 뭐 엄청 불편하진 않고요. 그냥 적응되면은 할만합니다. 네, 이렇게 밑실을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본실을 걸어가지고 좀 뜨고 스와치를 만들 거예요. 지금 이거는 드리프터 자투리실입니다. 그냥 이 정도만 뜨고요. 대충 재봅니다. 처음에 여기 삼 점 오 다이얼로 하고 나서 좀 빡빡한 것 같아서 하나 올렸는데 너무 성글어가지고 제 피부가 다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밑에 여기 이 부분으로, 어, 게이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수편기로 뜬 거는 이렇게 쫙 늘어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구긴 다음에 재면 된다. 이게 야매가 아니고요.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음. 저희 수편기 선생님도 네, 그렇게 하셨어요. 이 수편기를 사면은 이렇게 생긴 자가 있는데 이게 되게 조그맣고 쓰기 편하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그리고 음, 뭐지? 색깔도 예쁘고 되게 쓰기 좋게 생겼는데 이거는 뭔가 자의 기능을 하지 못하는 이 눈금을 알아볼 수가 없거든요. 이게 센치가 <laughs> 아니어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이게 그 저희랑 사용하는 그 단위 같은 게 조금 달라가지고 이 자는 사용 거의 안 하고 그냥 일반 자 이걸로 씁니다.
아, 이십사. 제가 맞췄어요. 저는 척 보면은 얘가 게이지가 얼마 나올지 이제 척 알거든요. 네, 이십사 코일 것 같았는데 진짜 이십사 코가 맞네요. 그래서 저는, 어, 가슴 둘레 말고 여기 허리 둘레 기준으로 원피스를 만들 건데 허리 둘레가 지금 칠십 정도 나와요. 그래가지고 칠십이니까 삼십오짜리 반반 해가지고 이어줄 거고, 그래서 삼십오 곱하기 이 점 사는 팔십사 코가 나와요. 한 코 정도는 이제 꿰매는 거에 사용할 수 있으니까 팔십육 코로 해서 코를 잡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거고, 이게 막 고무단 뜨고 코마감 하는 게 귀찮으니까 위아래 다 겹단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그냥 귀찮아서 그냥, <laughs> 그냥 일자로 이렇게 할 거거든요. 요즘에 이런 완전 일자가 유행인데 사실 공장에서 만든 유행 같아요. 재단하기 귀찮고 그냥 통으로 자르면은 천 로스도 줄고 뭐 패턴 따로 안 따도 되니까 일부러 일자를 유행을 시키나. 그래서 뭐 유행이라면 저도 일자로. 네. 그래서 팔십육 코를 잡고 삼 점 오 다이얼로 여기 있는 실들 그냥 무작위로 섞어서 다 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기분 좋은 순간. 여기 별실을 쭉 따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쭈르르 짠! 완성입니다. 요거는 좀 여름여름 느낌으로 했는데 여기 이 색깔 매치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오, 여기도 예뻐요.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앞뒤 각각 기분에 따라 바꿔 입을 수 있는, 네, 이거를 수편기에 걸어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꼬매려고요. 메리야스 잇기로. 네, 이렇게 해서 메리야스 잇기로 꿰매고 코바늘로 해도 되는데, 아, 코바늘로 할까요? 고민이 됩니다. 근데 저는 코바늘보다 돗바늘이 좀 더 연결이 쉬운 것 같아요. 예, 여기 왜냐면 메리야스 잇기다 보니까 제가 단수를 똑같이 맞춰놔가지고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에 돗바늘로 꿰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짧아요. 이게 지금 길이가 육십오 센티미터를 예상하고 계산을 했는데 길이가 육십도 안 나와요, 지금. 뭐 완전 못 입는 정도는 또 아니라서 그냥 뭐, 뭐 이런 길이 옛날에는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지금 못 입겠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거 앞은 이렇게 좀 톤을 좀 맞췄고 뒤는 완전 알록달록. 네, 아, 좀 짧죠? 네. 옛날에는 이런 거 좋아했는데 지금은 그 좀 유교걸이 돼가지고 긴 거를 좋아해요. 위는 조금 이렇게 좀 파인 거 좋아하는데 다리는 반바지도 요즘에 입는 길이가 대, 대부분 요 정도 길이거든요. 예전에는 반바지 진짜 이만한 거 네. 어릴 때는 많이 그러잖아요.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은 나이가 좀 들어가지고 짧은 건 못 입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끈 하고 이렇게 쭉쭉 내려 입으면 입을만 하지 않을까. 막, 막 그렇게 엄청 짧은 느낌은 또 아니거든요. 아이고. <laughs> 그냥 사진 찍는 용도로만, 예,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끈을 한번 떠볼게요. 여러분, 제가 제 절대로 끈뜨기 귀찮아서 안 뜬 게 아니고요. 어, 끈을 뜨니까 여기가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끈도 조금씩 늘어나면서 이 니트 조직 특성상 길이를 맞추기가 쉽지 않겠다. 안에 이제 뭔가 늘어지지 않게 심지 같은 거를 덧대야 하는데 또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서 이게 멀리서 보면은 제 안에 지금, 어, 평소에 입는 그런 민소매를 입은 상태거든요. 거기 위에다가 이거는 이제 신개념 비스티에 겸 치마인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요즘에 비스티에 많이 입잖아요. 비스티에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려 입는 스타일인데 좀 길다, 길어가지고 바지를 입을 필요가 없다. 예. <laughs> 그런, 어, 아주 신박한 제품입니다. 자, 앞에는 이렇게 시원한 여름 휴양지 느낌, 그리고 뒤에는 좀 정신없는 스타일, 그리고 이렇게 끈을 안 다니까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어요. 이게 따로 라인을 안 주고 통짜로 뜬 거기 때문에 뒤집어서도 <laughs> 입을 수 있고 하여튼 되게 편하고 예쁩니다. 예쁘긴 한데 편한? 아니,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활동하다 보면 내려가겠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올리면 되고, 어, 어디 국외에 나갈 때 입으면 시도해볼 수 있겠으나 절대로 이거 입고 제가 뭐 홍대 거리를 돌아다니거나 <laughs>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부츠 같은 거를 신어주면은 조금 봐줄만 할 것 같기도 해요. 부츠를 한번 신어볼게요. 어때요? 좀 괜찮지 않나요? 이 요즘 유행하는 헌터 레인부츠. 제가 한 번도 비가 오지 않아서 아직 개시를 못해서 지금 그냥 이렇게 촬영용으로 일단은 쓰고 있습니다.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선글라스도 써줘요. <laughs> 아니, 이 정도면은 뭐 그렇게 크게 위화감 없다고 해야 되나? 어, 사람들 사이에 이제 좀 섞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조금 더 유교 룩으로 하려면은 자, 이런 셔츠를 입어주면 한국에서도 충분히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괜찮죠?
햇빛이 너무 밝아가지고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좀 앞으로 가볼까요? 이런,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로 적당히 놀러가는 것 같으면서 적당히 한국에서도, 어, 있을 수 있는 네, 그런 느낌. 여기서 또, 또 다른 스타일도 보여드려볼게요. 자, 이거는 조금 귀여운 룩, 그리고 좀 더 유교걸 같은 룩? 어, 이게 짧은 것만 감당하실 수 있으면은 이런 티 같은 거 입고 입으면은 뭔가 뷰스티에 입은 것 같으면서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룩으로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너무 뭔가 설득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이쁘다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돌려서 입을 수도 있고 반대로 돌려 입으면 이런 무지개 떡 같은 색동 저고리 같은 느낌인데 이것도 너무 귀엽잖아요. 뭔가 적당히 포인트 되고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길이는 짧으면은 더 뜨면 되는데 제가 실수로 너무 짧게 떠버려가지고 네, 뭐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이 옷의 좋은 점이 이제 끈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치마처럼, 아, 지금 옷이 좀 짧아갖고 잘 안 되는데 얘를 이렇게 내려서 네, 이렇게 치, <laughs> 치마처럼도 입을 수 있습니다. 치마처럼 입으려면 뒤에다 뭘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찝는다든지, 네, 아니면 그냥 좀 펑퍼짐한 티셔츠 같은 걸 입으면은 티가 좀 덜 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치마처럼도 입을 수 있다. 뭐 여기는 조금 안 예쁠 수 있긴 하지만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마처럼도 입을 수 있는 아주 똑똑한 옷이 <laughs> 탄생이 되었습니다. <laughs> 절대로 끈뜨기 귀찮아가지고 안 뜬 게 아니고 안 뜨려고 해보니 아, 안 뜨는 게 낫겠다 생각이 들어서 네, 그래서 안 떴어요.
이 옷은 저는 수편기로 떴지만, 어, 사실 손으로 원통뜨기로 뜨는 게 훨씬 편할 것 같거든요. 왜냐면 저는 수편기로 떴기 때문에 평면뜨기로 왔다 갔다 두 장을 떠가지고 옆선을 꿰매서 만들 수밖에 없었는데, 그 길게 한번 이렇게 뜨려면 저 수편기 바늘이, 바늘 개수가 백오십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다 못 껴요, 코를. 그리고 끝까지 끼워서 하다 보면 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반반 나눠서 했는데, 손뜨개를 하면 원통뜨기로 뜰 수가 있어서 그냥 실만 중간에 바꿔가면서 원통뜨기로 겹단도 만들고 쭉 하염없이 뭐 늘림도 없이 줄임도 없이 뭐 되돌아뜨기 이런 거 없이 쭉 통으로 뜬 다음에 겹단으로 마무리하면 완성되는 형태라서 오히려 수편기보다 손뜨개 훨씬 추천드리는 작품이어서 제가 이거 뜨는 방법은 자투리실 도안집에 넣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자투리실 도안집이 지금 제가 작년 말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거는 어, 얇은 책자처럼 나올 거고 총 삼십 가지 작품 정도 지금 준비가 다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되게 막 어이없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막 팽이버섯 만드는 거랑 막 그 티백 뜨는 방법 막 이런 것도 있어서 쓸모 있는 작품을 뜨는 거 한편, 그리고 쓸모 있는 거 만드는 작품들 들어있는 도안들 한 편, 이렇게 해서 총 두 권으로 나올 거예요. 어, 저도 한 권에 원래 다 담으려고 했는데 작품 가지수가 많아서 페이지 수가 팔십 페이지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한 권으로 제본을 하면 두껍게 제본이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활짝 펼쳐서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특히 책이 작다 보니까 이 제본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책상에 펼쳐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스테이플러로 찝는 제본을 하려면 페이지 수가 좀 적어야 되기 때문에 책을 어쩔 수 없이 두 권으로 나누게 됐고, 그래서 조금 더 뭔가 핸디한 느낌으로 네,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자투리실 도안집 하면서 자투리실을 진짜 많이 썼거든요. 이거 만들면서 제일 많이 썼는데 진짜 왜 이렇게 써도 써도 줄지가 않는 건지. 저는 조금 있는 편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뭐 뜨개 하시는 분들 물어보면은 자투리실이 저보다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실을 사는 것도 좋지만 있는 실을 어떻게 하면 좀 똑똑하게 사용하고, 그리고 환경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예쁘고, 그리고 재미도 챙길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자투리실 도안집을 만들게 됐으니까 출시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지금 편집만 다 하면 끝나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근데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동영상이 없거든요. 진짜 조그만 거 만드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큰 그 스웨터 만드는 것도 있단 말이야. 잠깐 기다려주세요. 이게 자투리실로 다 만든, 이 조각조각 만든 bottom-up 스웨터거든요. 그 자투리실이 무조건 요만큼만 남지 않더라고요. 많이씩 또 남아가지고 제가 많이 남은 좀 애매한 실들을 모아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그래서 이렇게 옷으로 된 작품도 있고 작은 소품도 있고 장식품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스웨터 만드는 것부터 해서 이런 작은 와인병, 보이시죠? 이런, <laughs> 이런 어이없는 소품 같은 것도 만들고, 그리고 <laughs> 아, 멋있네요. 선글라스도 만들거든요. 네. <laughs> 근데 이게 앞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이런 머리에 쓰고 다니는 용도나 아니면 그냥 재미로 뜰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썼을 때 진짜 리얼하거든요. 네, 앞이 안 보이는 선글라스. 그래서 자투리 실이 되게 다양하게 남아가지고 진짜 이런저런 그냥 재밌는 거 많이 해봤어요. 아, 제가 기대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린 게 동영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조그만 거 만드는 것도 방법이 이런 코바늘 같은 거는 도안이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서술형으로 도안을 써놨고, 특히 스웨터 뜨는 거는 다 그냥 서술형으로 쫙 풀어놨고, 이런 작은 것들은 도안을 웬만하면 그냥 그 기호도안으로 그려놓다든지 아니면은 뜨실 수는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뭔가 수수께끼 푸는 느낌으로 떠주셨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절대로 제가 귀찮아서 <laughs> 그런 게 아니고요. 이게 동영상을 찍을 거를 생각을 하면은 그 헷갈리는 분들이 아예 없게 좀 확실하게 공식에 따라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예를 들어 이런, 이런 거 병목 같은 거 할 때 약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대충 줄어들 때까지 떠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대충이라는 게 동영상에서는 은근히 표현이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글로 좀 수수께끼 하듯이 뜨실 수 있게 좀 임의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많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네, 절대로 동영상 <laughs> 찍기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간혹 가다가 유튜브에 한두 개씩 좀 뭐 어려워하는 것들이나 아니면은 뭐 이거는 진짜로 좀 충분한 설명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는 것들은 요청을 해주시면 찍을 예정이긴 하니까, 일단은 자투리실 도안집 나오고 나서 뜨시다가 어려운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 채팅 상담으로 문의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한테 뭐 댓글로 이거는 솔직히 인간적으로 동영상 찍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렇게 요청을 주시면은 제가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자투리실 도안집은 이런 식으로 나올 예정이라서 제가 네, 설명을 드리고요.
책 만들면서 내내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냥 옷 같은 거 대바늘로 뜨는 거 도안집 만들 때랑 또 느낌이 완전 달랐고, 이거를 이제 서점이나 그런 데 판매하기 위해서는 출판사랑 같이 해야 되는데 출판사랑 같이 못한 이유는 이게 지금 대바늘도 있고 코바늘도 있기 때문에 기초 부분이 앞에 안 들어가 있으면은 사실 서점에서는 타겟층을 정하기가 좀 어려워서 판매가 힘들어요. 그리고 저는 좀 엄청 키치하고 엄청 약간 힙한 감성을 원했는데 출판사랑 함께 책 작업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조금 더 대중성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자체 제작으로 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책도 좀 얇고 책 전체적인 느낌이 좀 키치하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그 와중에도 대중성을 놓치지 않으려고 이런 예쁜 옷 같은 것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조각조각 다 떠가지고 한 장씩 열심히 이렇게 떠서 다 꿰매서 만드는 거고요. 일단 이게 핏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나중에 책 나오면은 제가 한번 또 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